살롬. 합주의 말씀은 곡이라는 연합군이 심판받는다는 말씀과 이스라엘이 재차 회복된다는 말씀입니다. 곡의 연합군은 요한계시록 구 장과 십구 장에 나온 유브라데 전쟁에 동원된 연합군을 상기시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로 진격하면서 약 육천오백만 명이 죽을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이 재차 회복된다는 사실은 땅이 에덴 동산처럼 되고 사람과 짐승이 수다하게 많아지고 곡식과 열매가 풍성히 넘쳐나고 성전이 회복되어 건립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이스라엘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건국하여 선진국이 되어서 풍성하게 되었습니다. 단지 제삼의 성전이라고 보는 성전이 재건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성전 재건은 에스겔 사십 장에서 사십이 장까지 예언하며 다루고 있습니다. 재건된 성전의 모습들을 미리 보여주며 척량하고 있습니다. 성전 밖의 모습들을 보면 사방의 담들, 사면의 입구문들, 담벽의 방들, 뜰들을 보여주며 각각 줄과 장대로 척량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전 안의 모습들을 보면 성전의 네 담들, 성전의 담 속의 방들, 성전의 입구문과 방문들, 성전의 고저장단 등을 보여주며 줄과 장대로 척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각 건축물들의 크기를 척량하라고 하십니다. 아마 성전을 이루는 성도들의 직분들이 각각의 성전 구성물이 되기 때문에 척량하라고 하심인 것 같습니다. 그게 맞다면 저희 자신들의 직분을 감당하는 자세와 믿음의 분량은 어느 정도나 될까요? 보다 큰 봉사, 보다 큰 헌신, 보다 큰 사랑과 경건 등이 되길 원합니다. 이 시대적 상황에서 이스라엘 나라가 성전을 재건함으로 예언대로 회복하길 원한다면 반드시 적그리스도의 중재로 칠 년 언약을 체결해야 될 것입니다. 재림하실 예수님은 회복된 제삼 성전이 있는 시온산 자락, 즉 승천하셨던 장소로 재림하실 것이고 그때는 하늘에서 가져오는 새 예루살렘 성이 있게 될 것이고 거기서 성도들이 주님과 함께 천년간 왕노릇할 것입니다. 지금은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확전되는지를 지켜보고 전쟁을 멈추게 할 중재자가 나타나서 화평의 언약을 맺으며 성전 건축을 지시할 것인지를 보아야 할 때입니다. 만일 성전 재건이 된다면 적그리스도는 육육육이라는 짐승의 표를 받게 할 것이고 그들 중에 세상 사람 대부분이 좀비처럼 된다며 칠 년 대환난이 시작된 모습입니다. 성도들은 표를 받으면 안 되겠습니다. 불편하고 불안하여도 주님이 환난을 감해주신다고 하셨고 피할 길을 내어주신다고 하였으니 담대한 믿음 생활을 성심성의 있게 해야 되겠습니다. 아멘.